초라한 차림의 할머니 한 분이 은행 안으로 들어섰습니다. 낡은 점퍼에 헝클어진 머리, 손에는 때 묻은 비닐봉지를 들고 계셨죠. 대기 중이던 사람들의 시선이 잠깐 그분을 스쳤지만 곧 각자의 스마트폰으로 고개를 돌렸습니다. 그 할머니는 천천히 대기 번호표를 뽑고 플라스틱 의자에 앉았어요. 강남 한복판에 위치한 이 은행 지점은 평소 말끔한 정장 차림의 직장인들과 명품 가방을 든 손님들로 붐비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분의 모습은 더욱 눈에 띄었죠. 창구 직원 김수연은 그날도 평소처럼 업무를 보고 있었습니다. 27살의 수연은 이 은행에서 5년째 근무 중인 대리였어요. 성실하고 꼼꼼한 성격으로 동료들 사이에서도 인정받는 직원이었죠. 하지만 그녀는 몰랐습니다. 지금 대기석에 앉아있는 저 초라한 할머니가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사람이라는 거요. 전광판에 번호가 떴습니다. 그 할머니의 차례였어요. 할머니는 천천히 일어나 수연의 창구 앞에 앉았습니다. 비닐봉지를 무릎에 올려놓고 그 안에서 구겨진 통장 하나를 꺼내셨죠. 수연은 평소처럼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했어요. 그녀의 목소리는 부드러웠습니다. 할머니는 통장을 내밀며 뭔가를 말씀하셨는데 말이 명확하지 않았어요. 통장을 정리하고 싶다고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입금을 하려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수연이 다시 여쭤봤습니다. 할머니는 같은 말을 반복하셨지만 여전히 무슨 업무를 원하시는지 불분명했어요. 귀가 좀 어두우신 건지 아니면 은행 업무 자체가 낯선 건지 알 수 없었습니다. 뒤에서 기다리던 손님 하나가 한숨을 쉬었어요. 점심시간이 가까워지고 있었고 대기줄은 점점 길어지고 있었습니다. 옆 창구의 선배 직원이 수연을 향해 눈짓을 보냈죠. 빨리 처리하라는 신호였어요. 하지만 수연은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서랍에서 메모지 한 장을 꺼냈어요. 그리고 볼펜을 들어 큰 글씨로 뭔가를 적기 시작했습니다.
통장 정리는 이렇게 하는 것이고 입금은 이렇게 하는 것이며 출금은 이렇게 한다는 내용이었죠. 메모지를 할머니께 보여드렸어요. 할머니는 주머니에서 돋보기를 꺼내 그 메모를 천천히 읽으셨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끄덕이셨죠. 아, 그냥 잔액을 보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수연은 통장을 받아 기계에 넣었어요. 잔액은 3만 원이었습니다. 많지 않은 금액이었죠. 수연은 통장의 내역을 찍어 돌려드리며 아까 작성한 메모지도 함께 건넸습니다. 할머니가 자리에서 일어서며 수연의 손을 잡았어요. 거칠고 주름진 손이었습니다. 평생 고된 일을 하며 살아오신 듯한 손이었죠. 수연은 그저 미소로 답했습니다. 할머니가 은행 문을 나서는 뒤태를 보며 수연은 다음 손님을 불렀어요. 그녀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방금 자신 앞에 앉았던 그 할머니가 누구였는지, 그리고 이것이 단순한 업무 처리가 아니라 치밀하게 계획된 시험의 시작이었다는 것을요. 그 할머니는 은행을 나와 조금 떨어진 곳에 세워둔 검은색 제네시스에 올라탔습니다. 운전석에는 정장을 입은 기사가 기다리고 있었죠. 할머니는 뒷좌석에 앉아 점퍼를 벗었어요. 그 안에는 고급스러운 실크 블라우스가 입혀져 있었습니다. 차가 출발했습니다. 할머니는 창밖을 바라보며 조용히 중얼거렸어요. 말투는 변하지 않더군. 그 짧은 한마디에는 어떤 감정도 섞여 있지 않았습니다. 다만 무언가를 확인한 사람의 차분함만이 남아 있었죠. 그 할머니의 정체는 아직 아무도 몰랐습니다. 수연도 은행 직원 누구도요. 다만 한 가지는 분명했어요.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다는 것. 그리고 진짜 시험은 이제부터였다는 것이었습니다. 정확히 7일이 지났습니다. 같은 화요일, 같은 시간대였어요. 은행 문이 열리고 지난주 그 할머니가 다시 들어오셨습니다. 이번에도 낡은 점퍼 차림이었고 손에는 비닐봉지 대신 낡은 현금 봉투를 들고 계셨죠. 수연은 창구에서 업무를 보다가 그분을 알아봤어요. 지난주 메모지를 드렸던 그 할머니였습니다. 수연은 반갑게 인사를 했고 할머니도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창구로 오셨어요. 이번엔 입금을 하고 싶다고 하셨습니다.
봉투를 열어보니 5만 원권 지폐가 6장 들어 있었어요. 30만 원이었죠. 그런데 할머니가 통장을 두 개 꺼내신 겁니다. 하나는 지난주에 봤던 그 통장이었고 다른 하나는 처음 보는 통장이었어요. 어느 통장에 넣어야 하는지 헷갈려 하셨습니다. 수연은 두 통장을 받아 살펴봤어요. 하나는 보통예금이었고 다른 하나는 적금 통장이었습니다. 수연은 천천히 두 통장의 차이점을 설명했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여전히 고개를 갸우뚱하셨습니다. 그리고 같은 질문을 다시 하셨죠. 수연은 이번엔 메모지를 꺼내 그림까지 그려가며 설명했어요. 보통예금은 언제든 넣고 뺄 수 있는 통장이고 적금은 매달 정해진 금액을 넣는 통장이라고요. 뒤쪽 대기석에서 누군가 혀를 찼습니다. 벌써 10분이 넘게 한 손님을 상담하고 있었거든요. 점심시간이 다가오면서 대기 인원도 늘어나고 있었어요. 팀장이 수연 쪽을 쳐다봤습니다. 눈빛이 말하고 있었죠. 빨리 처리하라고요. 수연은 그 시선을 느꼈지만 속도를 높이지 않았습니다. 할머니가 완전히 이해하실 때까지 기다렸어요. 결국 할머니는 보통예금 통장에 30만 원을 넣기로 결정하셨습니다. 수연이 현금을 세고 입금 처리를 하려는 순간이었어요. 할머니가 갑자기 말씀을 바꾸신 겁니다. 30만 원이 아니라 20만 원만 넣겠다고 하셨죠. 수연은 잠깐 멈칫했어요. 분명 방금 전까지 30만 원이라고 하셨는데 말이에요. 수연이 조심스럽게 여쭤봤습니다. 방금 30만 원 넣으신다고 하지 않으셨냐고요. 할머니는 고개를 저으셨어요. 자기는 처음부터 20만 원이라고 했다는 겁니다. 수연이 잘못 들었다고 하셨죠. 순간 수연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분명히 30만 원이라고 들었는데 혹시 자신이 잘못 들은 걸까요? 이런 경우가 처음은 아니었어요. 가끔 어르신들 중에는 본인이 한 말을 기억 못 하시는 분들도 계셨으니까요. 하지만 문제는 이미 현금을 다 세어버렸다는 거였어요. 30만 원이 맞았습니다.
할머니 말대로라면 10만 원을 돌려드려야 했죠. 그때 팀장이 다가왔습니다. 상황을 파악한 팀장은 수연을 옆으로 데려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그냥 수연이 잘못 들었다고 하고 넘어가자고, 어차피 10만 원 차이인데 괜히 일 크게 만들지 말라고 했습니다. 팀장의 눈빛은 명확했어요. 빨리 정리하고 다음 손님을 받으라는 뜻이었죠. 점심시간까지 20분밖에 남지 않았고 대기 손님은 계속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수연은 잠시 망설였어요. 그냥 팀장 말대로 하면 쉬웠습니다. 미안하다고 사과하고 20만 원만 입금 처리하면 그만이었죠. 하지만 뭔가 찜찜했어요. 분명히 30만 원이라고 들었거든요. 수연은 깊게 숨을 들이쉬고 팀장에게 말했습니다. CCTV를 확인해 보고 싶다고요. 자신이 잘못 들었을 수도 있으니 정확히 하고 싶다고 했어요. 팀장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그건 너무 오버하는 거 아니냐는 표정이었죠. 하지만 수연은 물러서지 않았어요. 고객을 위해서라도 정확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결국 CCTV를 확인했어요. 화면을 되돌려 보니 할머니는 분명히 30만 원 이라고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입모양도 확실했죠. 수연은 그 화면을 할머니께 조심스럽게 보여드렸어요. 할머니는 화면을 보시더니 아, 그랬냐며 미안해 하셨습니다. 자신이 헷갈렸나 보다고 하시면서요. 결국 30만 원을 입금하고 가셨습니다. 팀장은 사무실로 돌아가며 뭐라 중얼거렸어요. 표정이 좋지 않았죠. 수연도 알고 있었습니다. 팀장이 자신을 좋게 보지 않는다는 걸요. 하지만 후회는 없었어요. 만약 그냥 넘어갔다면 할머니가 나중에 통장을 정리하시다가 이상하게 생각하셨을 겁니다. 분명 30만 원을 넣었는데 20만 원만 찍혀 있으니까요. 그게 더 큰 문제였을 거예요. 할머니는 은행을 나가 다시 그 검은색 차에 올라탔습니다. 기사가 어떠셨냐고 여쭤봤지만 할머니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저 창밖을 바라보며 뭔가를 곱씹고 계셨죠. 차 안에서 할머니는 휴대폰을 꺼내 누군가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내용은 간단했어요.
2차 통과, 3차 준비. 그리고 휴대폰을 핸드백에 넣으며 작게 중얼거렸습니다. 착하지만 만만하지는 않군. 그 목소리에는 처음으로 약간의 만족감이 섞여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그 후로도 계속 은행에 오셨어요. 2주에 한 번씩 같은 요일 같은 시간대에 나타나셨습니다. 매번 작은 금액을 입금하거나 조회를 하셨죠. 어느새 수연은 그분 얼굴을 완전히 기억하게 됐고 할머니도 수연을 알아보셨어요. 그렇게 두 달이 흘렀습니다. 어느 목요일 오전이었어요. 평소와 다른 요일이었죠. 은행은 아침부터 묘한 긴장감에 휩싸여 있었습니다. 오늘 지점에 VIP 고객이 온다는 소식 때문이었어요. 그 VIP는 이 은행의 최대 고액 예금자 중 한 명이었습니다. 개인 자산만 수백억대라는 소문이 있었죠. 지점장은 아침 조회 때부터 직원들에게 신신당부했어요. 오늘만큼은 실수 없이 완벽하게 응대하라고요. 10시 30분쯤이었습니다. 지점 입구로 고급 세단 한 대가 멈춰섰어요. 운전기사가 뒷문을 열자 말쑥한 정장 차림의 중년 남성이 내렸습니다. 지점장이 직접 밖으로 나가 그를 맞이했죠. 직원들은 일제히 고개를 숙여 인사했어요. 그 VIP는 가볍게 고개를 끄덕이며 지점장과 함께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별도로 마련된 VIP 상담실로 안내될 예정이었죠. 바로 그때였습니다. 은행 문이 다시 열리고 익숙한 모습의 할머니가 들어오신 거예요. 그 할머니였습니다. 이번에도 낡은 옷차림의 손에는 작은 봉투를 들고 계셨죠. 직원들은 당황했어요. VIP 고객이 와 있는 이 중요한 시간에 하필 저런 손님이 들어오다니. 지점장의 얼굴이 살짝 굳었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손님은 손님이니까요. 할머니는 대기 번호표를 뽑고 수연의 창구 앞으로 걸어왔어요. 수연은 평소처럼 미소를 지으며 인사했습니다. 할머니는 이번엔 정기예금 상담을 하고 싶다고 하셨어요. 수연은 상품 안내 책자를 꺼냈습니다. 그리고 각 상품의 금리와 조건을 천천히 설명하기 시작했어요. 할머니는 하나하나 질문하셨고 수연은 그때마다 메모를 해가며 답변을 드렸죠. 10분, 15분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 VIP 상담실에서는 지점장과 그 고액 고객이 대화를 나누고 있었어요. 그런데 갑자기 VIP 상담실 문이 열렸습니다. 그 중년 남성이 밖으로 나온 거예요. 지점장이 황급히 따라 나왔어요. 무슨 일이냐고 물으니 그 남성은 급한 전화를 받아야 해서 잠깐 대기하겠다고 했습니다. 상담은 조금 이따 마저 하겠다고 하셨죠. 지점장은 안도하며 고개를 숙였어요. 그리고 주위를 둘러봤습니다. 직원들이 모두 바쁘게 업무를 보고 있었는데 유독 수연의 창구만 오래 걸리고 있었죠. 벌써 20분째 같은 손님을 상담 중이었습니다. 지점장이 수연에게 손짓을 했어요. 수연은 할머니께 잠깐만요 하고 양해를 구한 뒤 지점장에게 다가갔습니다. 지점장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단호했어요. 수연 대리, 저 VIP 고객 먼저 봐요. 지금 상담하는 건 나중에 해도 되잖아. 수연은 지점장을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창구를 돌아봤어요. 할머니는 여전히 앉아서 예금 안내 책자를 들여다보고 계셨습니다. 벌써 20분째 상담 중이었죠. 수연은 조용히 대답했어요. 죄송하지만 지금 상담 중인 고객님이 계십니다. 지점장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주변 직원 몇 명이 이쪽을 쳐다봤어요. 지점장이 다시 말했습니다. 이번엔 목소리에 압박이 섞여 있었죠. 수연 대리, 상황을 봐요. 저분이 얼마나 중요한 손님인지 알잖아. 저쪽 할머니는 금액도 작고 나중에 해도 되잖아요. 수연은 고개를 저었어요. 그리고 말했습니다. 고객님께는 순서가 있습니다. 금액의 크기와 상관없이 먼저 오신 분부터 상담드리는 게 맞습니다. 지점 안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다른 직원들도 이제 이쪽 상황을 주시하고 있었어요. 지점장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자기 말을 무시당한 거나 마찬가지였으니까요. 바로 그때였습니다. 수연의 창구에 앉아있던 할머니가 천천히 일어났어요. 그리고 지점장을 향해 걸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지점장은 할머니를 보며 뭐라 말하려 했죠. 아마 양해를 구하려던 것 같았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지점장을 지나쳐 VIP 상담실 쪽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그 고액 VIP 고객이 할머니를 보더니 일어나 인사를 한 겁니다. 회장님, 이게 어떻게 된... 목소리가 지점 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회장님. 직원들이 일제히 고개를 들었어요. 무슨 소리지? 저 할머니가 회장이라고? 할머니는 낡은 점퍼를 벗기 시작했습니다. 그 안에서 고급스러운 샤넬 트위드 재킷이 드러났어요. 그리고 핸드백에서 명함 케이스를 꺼내더니 그 안에 들어있던 명함 한 장을 지점장에게 건넸습니다. 지점장이 그 명함을 받아봤어요. 눈이 점점 커졌습니다. 명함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죠. 윤강희, 대한건설그룹 회장, 금융감독원 자문위원. 지점 안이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지점장의 손이 떨리기 시작했어요. 명함을 쥔 손이 부들부들 떨리고 있었죠. 윤강희 회장. 그 이름은 금융계에서 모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대한건설그룹의 총수이자 이 은행의 최대 주주 중 한 명이었으니까요. 회장은 지점장을 똑바로 쳐다보며 입을 열었습니다. 지금 이 직원, 제 며느리 될 사람입니다. 지점 안의 모든 직원이 수연을 쳐다봤어요. 수연은 멍한 표정으로 서 있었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됐거든요. 며느리? 자기가? 바로 그때 은행 문이 열렸습니다. 30대 초반으로 보이는 남자가 급하게 들어왔어요. 단정한 정장 차림의 지적인 인상의 남자였죠. 그는 수연을 보더니 미안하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수연 씨, 미안해요. 어머니가 이럴 줄은 정말 몰랐어요. 수연은 그제야 상황을 이해하기 시작했어요. 자신의 약혼자 도연이었습니다. 반년 전부터 사귀어온 남자였죠. 도연은 자신을 IT 회사를 다니는 평범한 직장인이라고 소개했었어요. 회장이 지점 안을 둘러봤습니다. 그녀의 시선이 팀장에게 머물렀어요. 아까 수연에게 VIP부터 보라고 지시했던 그 팀장이었죠. 당신이 팀장입니까? 팀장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 있었습니다.
회장이 말을 이었습니다. 손님을 금액으로 차별하는 게 이 지점 방침입니까? 팀장은 입을 열었다 닫았다를 반복했어요. 변명할 말이 없었죠. 회장은 다시 지점장을 쳐다봤습니다. 사실 오늘 여기 온 이유가 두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제 며느리 될 사람을 직접 확인하러 온 것, 또 하나는 금융감독원 자문위원 자격으로 이 지점의 고객 응대 실태를 점검하러 온 것이었죠. 지점장의 얼굴에서 핏기가 쏙 빠졌어요. 회장이 계속 말했습니다. 지난 2달간 5번을 방문했습니다. 매번 돈 없는 손님 행세를 하면서요. 다른 창구 직원들이 저를 어떻게 대했는지 전부 기록했습니다. 불친절, 무시, 눈치. 하지만 저 직원만은 달랐어요. 회장의 시선이 수연에게 향했습니다. 단 한 번도 저를 다르게 대하지 않았습니다. 돈이 많든 적든, 옷차림이 초라하든 말끔하든 똑같이 존중해줬어요. 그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아십니까? 지점 안이 쥐죽은 듯 조용했습니다. 회장은 VIP 상담실에 있던 그 중년 남성을 향해 손짓했어요. 저분은 제 변호사입니다. 오늘 함께 이 지점의 문제점을 점검하러 온 거였죠. 그런데 마지막에 결정적인 장면을 보게 됐네요. 고객을 금액으로 차별하는 장면을요. 지점장이 무릎을 꿇을 것처럼 허리를 숙였어요. 죄송합니다, 회장님. 제가 직원 교육을 제대로 못했습니다. 회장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교육의 문제가 아닙니다. 시스템의 문제죠. 이 지점뿐만 아니라 다른 지점들도 점검할 겁니다. 보고서는 다음 주까지 본사로 올라갈 거예요. 그리고 수연에게로 다가왔습니다. 수연은 여전히 어리둥절한 표정이었어요. 회장은 수연의 손을 잡았습니다. 놀랍게도 그 손은 따뜻했어요. 수연 씨, 처음엔 당신을 시험하려고 했습니다. 제 아들이 데려온 여자가 어떤 사람인지 확인하고 싶었죠. 하지만 제가 배웠네요. 수연은 고개를 들어 회장을 쳐다봤어요.
회장이 계속 말했습니다. 나는 며느리를 뽑으려 했는데 사람을 배웠습니다. 돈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권력 앞에서도 원칙을 지키는 사람을요. 그게 얼마나 귀한 건지 알겠더군요. 도연이 수연 옆으로 다가와 손을 잡았어요. 수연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지난 두 달간의 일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죠. 그냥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데 이런 일이 벌어질 줄은 몰랐어요. 회장은 지점장에게 마지막으로 말했습니다. 수연 대리는 다음 달부터 본사 고객 만족팀으로 발령입니다. 직접 고객 응대 매뉴얼을 만들게 할 겁니다. 이의 있습니까? 지점장은 고개를 저었어요. 이의를 제기할 입장이 아니었죠. 회장은 수연과 도연을 데리고 은행을 나갔습니다. 밖에는 검은색 차량 두 대가 대기하고 있었어요. 회장은 수연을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이번 주말 우리 집에서 저녁 먹어요. 이젠 며느리 대접을 받아야죠. 그리고 차에 올라타며 마지막으로 중얼거렸습니다. 그날 은행에서 우리 집안의 기준이 바뀌었구나. 차가 출발했어요. 수연은 도연의 손을 잡고 그 차를 바라봤습니다. 아직도 믿기지 않았죠. 평범한 하루가 이렇게 바뀔 줄은요. 도연이 수연을 안으며 말했어요. 미안해요. 어머니가 이렇게까지 할 줄은 정말 몰랐어요. 수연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당연한 일을 했을 뿐인데요. 도연이 웃었어요. 그 당연한 일을 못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당신은 특별해요, 수연 씨. 그날 저녁 지점에는 비상이 걸렸습니다. 본사에서 감사팀이 내려온다는 통보가 왔거든요. 팀장은 사직서를 쓰고 있었고 지점장은 본사와 통화하느라 정신이 없었죠. 하지만 수연은 그런 일들을 전혀 몰랐어요. 도연과 함께 조용한 레스토랑에 앉아 저녁을 먹고 있었으니까요. 도연이 말했습니다. 어머니가 처음부터 당신을 반대했던 건 아니에요. 그냥 확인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진짜로 우리 집안 사람이 될 수 있는 사람인지요. 수연이 물었어요. 그럼 만약 제가 그분을, 아니, 회장님을 다르게 대했다면? 도연은 잠시 침묵했다가 대답했습니다. 아마 우리 결혼은 없었을 거예요.
어머니는 그런 분이시거든요. 사람을 볼 때 겉모습이 아니라 본질을 보시는 분이에요. 수연은 와인 잔을 들었어요. 그리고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서울의 야경이 반짝이고 있었죠. 생각해보면 신기한 일이었어요. 그냥 자신이 평소에 하던 대로 모든 손님을 똑같이 대했을 뿐인데 이런 일이 벌어질 줄은요. 특별한 걸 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냥 사람을 사람으로 대했을 뿐이었죠. 2주 후 수연은 본사로 발령을 받았어요. 고객 만족팀 과장으로 승진 발령이었습니다. 그리고 3개월 후 윤강희 회장의 저택에서 조촐한 상견례가 열렸죠. 회장은 수연의 부모님께 직접 인사를 했어요. 그리고 모인 사람들 앞에서 말했습니다. 우리 며느리입니다. 제가 직접 고른 며느리죠. 수연의 어머니는 눈물을 흘렸어요. 아버지는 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그날 저녁 회장은 수연을 따로 불러 정원을 함께 걸었어요. 그리고 말했습니다. 수연 씨, 앞으로 우리 집안에서 사람을 대하는 기준은 당신이 세운 거예요. 돈이나 권력이 아니라 사람됨으로 평가하는 거. 그게 앞으로 우리 집안의 원칙입니다. 수연은 고개를 숙였어요. 그리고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그저 당연한 일을 했을 뿐입니다. 회장이 웃었습니다. 그 당연한 일을 지키는 게 가장 어려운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